의원이 이재명 또 저격수로 아주 이름을 날렸잖아요. 그래서 이 내용을 또 소개해드리고, 자, 그래서 이 대장동 관련, 그 다음에 이 정영, 어, 이 장영하, 장, 장영하 변호사가 말이죠. 오늘 또다시 조금 전에 추가적인 욕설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이 장영하 변호사의 추가적인 욕설 파일 내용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장동 문제, 그 다음에 또 윤핵관은 뭐 이제 없는 게 다 이제 다 정리가 됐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요, 이핵관이 나타났어요. 이핵관은 누가 공개 폭로했느냐? 이핵관은요, 정청래, 그 유명한 정청래가 폭로했어요. 아, 정청래가 오래간만에 제대로 좀 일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핵관 문제를 두고 지금 이제 이재명 선대위가 지금 분파 직전까지 와 있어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자, 윤석열 후보의 좋은 정책과 공약, 그다음에 자질, 그렇잖아요. 그다음에 문재인 정권에 대한 심판, 더 중요한 것은 반드시 이재명은 법의 심판대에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가만히 있어갖고 되겠어요? 압도적으로 윤석열 후보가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의 유튜브 한 이번 주말까지 해서요, 사십만 육박할 수 있도록 지금 삼십삼만이 좀 넘어갔어요. 그렇게 도와주시고 구정 때까지 육십만, 그리고 전옥현은 구정 때까지 팔십만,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그러한 이 본론적 메시지를 전하기 전에, 분석하기 전에요. 오늘 저녁에 윤석열과 아, 그 다음에 홍준표가 비공개리의 만찬 회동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완팀 뭐 제대로 좀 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최근에 말이죠, 윤석, 어, 이, 이, 홍, 홍준표 의원이 김건희 씨의 엠비씨의 녹취 파일 공개 이후에 또 아주 비판문을 세게 냈어요. 그러다가 결국은 역풍을 맞았어요. 역풍을 받으니까 이제는 대선과 관련해서 입장 발표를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뭐 정치인들이 하는 말 믿을 수 있나요? 그야말로 안 하겠다고 약속을 했어도 함으로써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이익이 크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그러면은 입장을 바꿔야죠. 자, 입장 바꾸는 게 바로 뭐냐? 만찬 회동을 하고 나서 완팀 전략으로 동참하라. 이제 홍 의원도요, 이번에 이제 뭐 두 달도 안 남았잖아요. 만약에 이번에 윤석열 후보의 당선, 정권 교체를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야권 국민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안 따라오면요, 홍준표 의원도 또 비판받아요. 이번에 김건희 씨 비판했다가 역풍 맞아갖고 내 이제 아무 말도 안 할래 이렇게 입장을 밝혔잖아요. 똑같은 상황이 재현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같이 자기를 도와줬던 조경태 의원, 지금 이제 직능본부장을 맡아서 열심히 뛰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조경태 의원하고도 저 이 조경태 의원이 홍 의원 당선시키려고 경선 통과시키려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한 분인데, 그러면 조경태 의원을 봐서라. 왜냐하면 윤석열 후보가 챙기고 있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후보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화끈하게 이기게 만들어 주려면 홍준표 의원이 갖고 있는 그 한 표, 이공삼공들한테 여전히 지금 인기 있다는 거 아니에요? 청년의 꿈. 그리고 홍준표 홍카콜라도 인기 좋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정치인 홍준표의 지지를 이제는 윤석열 후보하고 공유하라. 이 너무 뭐든지요. 골든타임이 있어요. 골든타임을 지나면 욕먹어요. 그래서 그런데 이 내용, 그래서 이걸로 말하자면 구속이, 그래서 누구한테 이거를 요청하느냐? 정영학, 남욱 이런 사람들한테 돈 내놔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이 공소장에 고스란히 적혀 있습니다. 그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경기 남부청에서 이걸 수사했잖아요. 자, 영장에 적시한 내용, 이 조선일보 단독 취조 내용을 보면 이천십이 년 유월에 성남시의회 의장 선거를 앞두고 이 최윤길이가 새누리당 당내 경선에서 떨어집니다. 그러니까요, 김만배가 찾아가는 거예요. 누구를 찾아가느냐? 의장직을 제공해 줄 테니까 도개공 설립 조례안이 통과되도록 도와달라. 이렇게 최윤길을 찾아갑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 김씨 등 대장동 일당은, 어, 김, 김, 어, 대장동 일당이라고 할 때는요, 김만배, 화천대유 대주주, 그 다음에 남욱 변호사, 화천대유 사 호, 그 다음에 정영학, 화천대유 오 호 대주주. 이 사람들이 대장동 일당이에요. 이 대장동 일당이 당시부터 도개공을 설립해가지고 성남도시개발공사 토지를 강제 수용하는 방안을 염두에 두고 있을 때니까, 아, 이거 조례안만 딱 들어가면 끝나는 거잖아요. 통과가 돼서 도시개발공사가 설치가 되면. 그래서 로비를 시작. 자, 그래가지고요, 이제 최윤길이가 이러한 김만배 씨 제안을 수락하게 됩니다. 수락하니까 김만배, 이, 이 김만배 씨는요, 대학 동문, 성대죠. 윤모 당시 민주당 원내대표, 현 성남시 의회 의장이라고 하는데, 당시 민주당 원내대표한테 민주당 의원표를 최윤길에게 몰아달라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사람이 떠들어대던 사람들도 입이 딱 닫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우리 이제 국민의힘 선대위에서 여러 가지 지금 뭐라 그럴까요? 이 작업 연구를 좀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선 일 차적으로 말이죠. 윤석열 후보가 어, 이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사과 의사를 정중하게 표현을 했고, 자, 우리 김건희 씨도요, 어, 차후 상황을 파악하면서 우선 매주 일요일 날 이 엠비씨가 또 한 번 보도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 번째 보도까지가 나오고 나면 이제 김건희 씨도 거기에 상응하는 적절한 조치를 지금 할 것이다. 이러한 어, 지금 어, 어, 이 보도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선대위 이제 지금 뉴스 보도를 보면 어, 이원화된 전략을 쓴다. 투트랙 전략을 쓴다. 그래서요, 어, 당사자인 어, 김건희 씨가 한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에서 우리 선대위 차원에서의 또 이 공식적인 대응. 그래서 이번에 엠비씨 보도를 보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뭐 그동안에 우리가 의혹을 가졌던 거 정말 어이없는 남성도 아니고 말이죠. 여성에게 입힐 수, 입힐, 이, 입힐 수 있는 최악의 이미지를 입혔잖아요. 이 사람들 반드시 나중에요, 심판을 받아야 돼요. 한 칼에 깔끔하게 이제 없어졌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해서 이러한 의혹으로 어, 우리 김건희 씨의 이미지에 정말 회복할 수 없는 손상을 줬는지 그 과정, 배경, 그리고 엠비씨에서 보, 보도하기까지의 여러 가지 이 사연들, 이런 것들의 이 정치적인 문제점, 사회 도덕적인 문제점들 그리고 법률적인 문제점들을 철저히 점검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는 당당하게 대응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투트랙 전법입니다. 한쪽에서는 죄송하고 사과한다는 진정성을 우리 국민 여러분께 전달하고 다른 한쪽에서 그러한 비윤리적인 측면, 그 다음에 법률 위반적인 측면은 철저하게 대응을 한다. 이렇게 투트랙 전법으로 어, 나갈 예정으로 있다. 아, 그래서요. 우선 윤석열 후보가 오늘 오후에 말이죠. 조금 전에 입장문을 내놨어요. 한마디로 많은 우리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서 죄송하다. 어떻게 되든지 간에. 자, 그리고요. 그 시간에는 어제 그러니까 이 방송하는 시간에는 다른 일정이 있어서 직접 방송을 하지 못했지만은 사적인 대화 내용이 방송으로 공개되는 과정에서 부적절한 것도 있지만은 부인이 아내가 사적 대화를 뭘 그렇게 오래 했는지 저도 잘 이해가 안 가는 면이 있다. 어찌 됐든 이런 걸 많이 걱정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남편인 제가 좀 더 잘 챙기고 해야 하는데 제가 아무래도 선거운동하러 새벽에 나갔다가 밤늦게 들어오고 하다 보니 제 아내와 대화할 시간이 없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캠프 인선에 말하자면 김건희 씨가 관여했다. 왜냐하면은 이명수 기자, 너 당신 말이야 캠프에 와서 좀 일 좀 하라. 당신이 잘하는 게 정보 관련 업무 아니냐. 예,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와 관련해서 여권에서 뭐 최순실 씨 같다, 뭐 이 비선 움직임이 있다, 이렇게 또 밀어붙이고 있잖아요. 거기에 관해서 깔끔하게 해명을 했어요. 그런 얘기 자체를 들은 사실이 없다. 저도 정치를 처음 해보, 해다, 해보다 보니까 정치권에 있는 분들을 잘 몰라서 여러분들의 추천으로 캠프에 오고 있는 마당에 제 처가 여의도 정치권 누굴 알아서 그걸 하겠나. 제가 보기에도 말이죠. 윤석열 후보가 여의도 정치를 잘합니까? 어, 남편인? 그 다음에 부인인 김건희 씨는 더더욱이 생소하잖아요. 뭘 알아야 추천하고 뭐 면장을 하죠. 그래서 이러한 윤석열 후보의 해명은 지극히 예, 뭐라고 그럴까요? 당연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제 처가 선거운동에 많이 관여했다면 서울의 소리척과 그런 통화를 그렇게 장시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겠느냐. 제가 선거 과정에서 새벽에 나가고 밤늦게 들어오다 보니까 제 처가 저와 대화할 시간도 부족했고 아내가 바쁘게 남편 선거운동에 관여하고 도와주는 상황이라면 그런 통화가 가능했겠는지 생각해 달라. 아, 이렇게 입장을 밝혔어요. 그리고 이제 세계일보와 맨 먼저 단독 보도를 통해서 보도하고 또 연합뉴스 일부 매체에서 보도하고 있는데요. 저도 관련 내용 자, 자세하게 아침에 말씀드렸잖아요. 전혀 사실이 아니다. 뭐냐면 세계일보가 말이죠. 이, 예, 전모 씨가 무속인으로서 선대본부에서 고문으로 활동하고 있다. 이런 보도를 했거든요. 자, 그래서 당국에서 말하자면 입장문을 내놓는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 그게 조국입니다. 예, 조국. 그래서요, 이 조국이 오늘 또 입장문을 내놨어요. 참 이런 조국 말도 안 되는 사람 거를 제가 보도하려니까 저도 열받고 힘이, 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러한 내용과 관련해서요, 어, 조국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조국, 그러니까 지금 서울의 소리에서 또 엠비씨에서 보도하지 않은 내용까지 추가적으로 이제 보도를 했잖아요. 그래서 엠비씨에서 보도되지 않은 녹음 내용을 유튜브를 통해서 봤다. 그러면서 김건희 씨가 수사 지휘자다. 이러한 또 비판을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요, 이 김건희 씨는 수사의 방향 전환에 대해서 최소한 알고 있었고 관여했을 가능성이 있다. 실제 유시민, 김어준 유튜버들의 비판 때문에 수사의 방향 전환을 한 것인지 김 씨가 말하지 않은 다른 이유가 있는지는 추후 더 검증되어야 한다. 이러한 또 이 비판적 입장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김건희 씨가요, 엠비씨 방송 내용을 보면 조국 수사는 본래 그렇게 할 것이 아니었는데 여권 인사들이 너무나 많이 공격을 하는 바람에 예컨대 유튜브라든가 유시민 이런 데서 자기 존재감만 생각하는 바람에 커졌다. 그래서 조국의 적은 바로 민주당 안에 있는 것이다. 예, 이렇게 입장을 어제 밝혔거든요. 이거에 관해서 이제 발끈한 거예요. 그러면서요, 어, 이렇게 되니까, 어, 그러면서 이제 조국 정경심 가만히 있었으면 우리가 구속시키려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국이 공격하는 것이 정말 충격적인 말이고 이런 말이. 그러면 김건희 씨가 검, 검찰총장이었냐? 이거는 검찰 윤석열 당시 그 총장이 김건희 씨와 상의했다는 거나 아니면 윤 총장이 김건희 씨한테 그런 의향을 내비쳐서 김건희 씨가 그런 얘기를 했을 거라고 본다. 아, 이렇게 지금 내 비판의 수위를 더 높이고 있는 건데요. 자, 이 정도가 되면 조국은 먼저 이렇게 비판을 하려면요, 맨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우선 딸, 절대 레지던트, 지금 국립 경상대 레지던트 지금 지원했잖아요. 이거 포기하라. 두 번째, 서울대 교수직을 사, 사임하라. 그 다음에 지금까지 받아먹은 서울대 교수 봉급, 이거 전액 반납하라. 이 세 가지를 얘기하고서 에스엔에스로 활동하든 뭐 윤석열로 비판을 하든 해야 최선의 인간으로서의 양심을 지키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요, 어, 이 조국은 지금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남용하고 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이죠. 이, 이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홍준표 의원이 지금 어, 삼월 구일 대선 때까지 일체 정치적인 언어, 의견 내지 않겠다. 이렇게 일종의 폭탄 선언을 했는데요. 야, 이거 유시민이도 이렇게 하다가 계속 나왔잖아요. 왜냐하면 재벌은 어디 못 주거든요. 자, 그러면 이 홍준표 의원이 만약에 이 정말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는 큰 이 흐름들에 대해서 아무 의견을 안 내놓는다? 이거 몸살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지금부터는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의견을 내라. 근데 지금까지는 전부 양비론이잖아요. 이재명이도 안 되고 윤석열도 안 된다. 이러지 마시고 당원의 자격, 더군다나 지금은 국회의원을 다른 배지, 그리고 대구시장에 나올지도 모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본인도 지금 어, 이 뭐 청문 어, 홍답, 뭐 아니면 홍문 청답, 청년 플랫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홍준표 의원이 저는 정치적인 욕망이 없어졌다? 천만의 말씀 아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됐든지 간에 공식적으로 윤석열, 그러니까 가만히 얘기 안 한다 이렇게 하지 말고요.
윤석열 후보 지지선언을 하라. 그것이 첫째로는 나라를 살리는 길이다. 두 번째, 당을 살리는 길이다.